안녕하세요. 이구현입니다. 지금 동생이 놀러와가지고 동생에게 몰카를 해볼 건데요. 동생의 반응을 보겠습니다. 과연 동생의 반응은 어떨지 한번 보시죠. 일단 몰카를 준비하는데 무슨 몰카로 할까요? 오케이, 정했다. 오케이, 정했어요.
그러니까. 거의 내심 속에 할 수 있냐는 게 문제지.
여기 프링글스 많이 아시죠? 프링글스 다가 그거 하는 거.
정신.
네, 과자를 다 버렸고요. 그럼 이제 해볼까요? 이따가 만나요. 자, 이제 준비했습니다. 근데 지금 조금 다르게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과자 대신 색종을 넣었어요. 그러면 색종을 먹겠죠. 그쵸? 그러니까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과자 먹어라.
아니, 근데 사람이 대단해.
아, 먹어.
여기 하와이 셔츠를 내려주더라.
여기 놔둔다, 먹어라.
어머, 그래서 형준이가 언니하고 우리 집 갈 때 셋이 둘째까지 어 이게 20도 보냈고 둘째까지 형제예요.
네.
아,
야, 먹어. 내가 자를까?
아무것도 없잖아. 야.
<laughs> 몰카 대성공! 몰카 대성공!
반성.
내
야, 이상하잖아.
동생의 반응을 봤고요. 네, 이제 동영상을 끝냅니다. 동생은 이렇게 생겼고요. 네, 이제 끝납니다. 바이!
완전 애가 거의 이런 정도야. 뭉쳐가지고.